안녕하세요, 묵동교회 성도님들. 오늘은 가스펠 프로젝트 제일 권 위대한 시작의 다섯 번째 세션인 애통 가운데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내용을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창세기 육 장에서 구 장까지의 말씀을 읽어보시고 또 우리 교재 위대한 시작의 다섯 번째 세션인 애통 가운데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한번 읽어보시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 과에서는 노아의 방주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만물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고 죄가 망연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육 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을 지으심을 한탄하시고 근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왜 한탄하시고 근, 근심하셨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두 속성인 이 공의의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의 충돌로 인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절대 죄를 용서하실 수가 없습니다. 죄에 대한 분명한 그 대가를 치러, 치러야 하는 그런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벌을 받았고 또 모든 인간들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이제 벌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을 지으시고 그 인간과의 동행과 교제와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참 사랑하시는 그 인간을 벌해야 하는 이 상황에 대해서 정말로 근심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공의의 하나님의 또 사랑의 하나님의 이 속성은 결국은 이 노아라는 의인을 통해서 어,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세우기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인들을 심판하셔야 했지만 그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했던 이 노아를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노아의 가족을 구원하시는 계획을 세우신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보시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비록 노아도 하나님의 기준에서 완벽한 의인이 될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의 순종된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 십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노아에게 언약을 세우고 또한 노아의 가족들의 생명을 보존할 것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홍수로부터 이 노아의 가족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홍수가 끝나고 나서 이제 땅이 마르게 되고 이제 노아와 또 그 방주로 인해서 구원받은 동물들이 살아가게 될 그 세상에 이제 노아 가족을 보내시면서 노아에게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러면서 노아에게 또 사명을 주십니다. 근데 이 사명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창세기 구 장 일 절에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이 사명의 명령을 보시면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하셨던 말씀과 동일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그 이 땅을 향한 계획은 아담에게 주어졌던 이 사명이 다시 노아에게 주어짐으로써 계속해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명은 이제 교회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떠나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아담에게 하신 명령, 그리고 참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칭하게 된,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된 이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은 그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 충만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전하고 또 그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든 문화가 번성하게 되어서 이 땅에 가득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러한 자들이 이제 제자를 삼아서 또 동일한 그런 가르침을 전하게 되고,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지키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은 하나님의 원래의 계획이 여전히 교회를 통해서 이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두 가지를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의 문제를 꼭 해결해야 하는, 죄를 지은 자는 벌을 받아야 되는, 죄를 지은 자는 심판을 받아야 하는 그런 공의로운 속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동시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비록 심판을 받아 마땅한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눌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용서하실 방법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완성된 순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공의의 속성과 사랑의 속성을 만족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이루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야 될 두 번째 포인트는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교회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참 보기 좋아하셨습니다. 아름다운 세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한 그 아름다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득하게 되어서 생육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들이 늘어나기를 원하셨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가 확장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명령은 여전히 지금 우리에게도 주어져 있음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적용하기를 원하는 부분들을 생각해 볼 문제로 제시하기를 원합니다. 어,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우리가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우리가 가졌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을 때의 우리의 다짐들, 우리의 마음, 또 우리가 하나님께 가졌던 그 믿음이 어떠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러한 마음을 우리 가운데서 다시 이렇게 회복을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졌던 그런 다짐이 무엇인지를 한번 서술해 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문제는, 아, 지금의 세상을 보면은 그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와 어떤 죄가 만연한 사회의 어떤 갈등 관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묵동교회 성도님들이 이러한 죄가 만연해지고 있는, 죄가 점점 확산되고 있는 이 세상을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지, 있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이 점점 죄악된 세상으로 흘러가는 것을, 죄가 확산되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요? 그런 구체적인 어떤 방법들을 생각을 해보고 우리 묵동교회 밴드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